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가 이월 한 달여에 걸쳐 국내에서 마법소녀 리나로 잘 알려진 슬레이어즈 넥스트와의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합니다. 이에 앞서 뭔가 떡밥, 떡밥이 나오면 잊지 않고 등장하는 일리 전통의 코너 설레발 관전 포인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슬레이어즈는 가테 콜라보에 앞서 비교적 최근 라그나로크엠, 테일즈 오브 더 레이즈 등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기도 했죠. 먼저 해당 작품에서의 모습을 짧게 감상해보시죠.
마법 같은 콜라보레이션. 슬레이어즈 프리미엄 라그나로크가 되다.
黄昏よりも暗き者、血の流れより赤き者、時の流れに埋もれし偉大なる汝の名において、我ここに闇に誓わん。我らが前に立ちふさがりし全ての愚かなる者に、我と汝が力もて等しく滅びを与えんこと。ドラグスレイ。
이미지에 등장한 로레인과 아오바는 콜라보레이션 무대의 시간적 배경이 과거 캔터베리 왕국의 이야기란 점에서 월드 일에서 등장한 인물 중 유일하게 시간적 배경에 구애받지 않는 인물입니다. 로레인은 나이를 알 수가 없는 존재고 숲의 요정인 아오바는 현재 기준 구십구 살이거든요. 즉 기사와 직접적으로 얽히기 전 이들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차피 남는 게 시간인 아오바는 이때도 게으른 상태일 가능성이 높겠죠. 답답한 걸 싫어하는 리나와의 티키타카가 잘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실론케의 조상격인 제로스가 등장한다는 점을 봤을 때 동일 속성의 로레인과의 만남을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둘 다 속내를 감추고 자신의 목적을 위해 주인공 일행과 동행하게 되고 은근히 정을 쌓아나간다는 점이 닮기도 했네요. 이런 진성 덕후 콩스가 기믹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으니 이둘의 만남에서 나올 말개그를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 캔터베리 숲 배경 동료들 중에 아쉽게도 하얀 야수는 태어나기도 전, 엘비라는 모험에 등장하기엔 너무 어릴 때일 것 같고 그나마 뱀파이어인 카리나가 등장 가능성이 있겠는데 아쉽게도 이미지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시기에는 캔터베리 숲에 머무르지 않았었나 보네요.
미래 챕터에서의 일종의 기억의 잔재처럼 연출됐던 응애기사와 응애공주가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콜라보 떡밥에서 본편 떡밥을 푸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여 사실 둘의 관계에 대한 대단한 떡밥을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둘이 같은 장소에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기사와 공주님의 관계가 훨씬 더 오랜 관계임을 증명하기엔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이 꼬물꼬물 등장할 것을 생각하면 그 자체로서도 흐뭇할 것 같네요. 지금은 기사단장의 지위에 있는 에바지만 이 당시에는 기사단에 막 입단한 에바라고 하죠. 당연히 지금과 달리 실수도 많고 어리버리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후 남다른 리더십으로 십구 대 기사단장이 되기까지의 성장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리나 일행이 이미 상당한 수준의 고인물 파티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에바가 리나 일행에게 큰 도움을 받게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에바는 원래 체력이 약하고 마법의 재능이 있어 마법사가 될 체질이었다고 하죠. 이미 마법 부문에서 top class면서도 수준급의 검사인 리나를 통해서 자신의 능력을 깨닫게 되는 에피소드를 기대해볼 수 있겠네요. 콜라보레이션을 기대하는 분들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과연 리나, 가오리, 제로스 삼 인의 스킬 구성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죠. 이렇다 할 기술명이 잘 나오지 않는 가오리는 대충 평소에는 일반 검을 쓰다가 빛의 검을 소환해서 난무를 펼치거나 쓱 하고 베고 지나가는 것이 고작일 것 같고요. 제로스의 경우 가장 유명한 포커스샷, 밀어서 잠금 해제 같은 장면을 구현하거나 아스트랄 사이드에서 검은 송곳을 직접 소환해서 공격하는 방식을 자주 사용하므로 이러한 연출을 게임 내에 구현하는 것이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아스트랄 사이드에 간섭하는 능력을 가진 만큼 순간이동 같은 능력도 있을 수 있겠네요. 반면 사실상 작중 필살기급 스킬을 다수 보유한 리나의 경우 어떤 마법을 어떻게 구현할지가 중요하겠죠. 사실 리나의 많은 스킬 중에 무난하게 차용할 만한 스킬은 리나의 가장 대표 마법인 드래곤 슬레이브가 있겠습니다. 광범위한 광선형 스킬로 이미 메이릴이나 카마엘 등으로 비슷한 이펙트를 구현해냈죠. 그 밖에 오성 개방 특수 능력으로 데몬블러드 탈리스만을 활용한 마력 증폭, 추가 스킬로 리나의 대명사와도 같은 슬리퍼 휘두르기 정도를 생각해볼 수 있겠네요. 만약 테티스 행성에서도 설정상 금색의 마왕의 힘을 빌려올 수 있다면 라그나 블레이드와 기가 슬레이브 이종의 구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 역시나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설정상 세계 멸망의 멸망의 위험이 있는 기가 슬레이브보다는 라그나 블레이드가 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더 멋있기도 하고요. 아쉬운 점은 가디언 테일즈의 스킬 시스템상 슬레이어즈 고유 주문의 가장 큰 특징인 주문 영창을 들어볼 수 없을 거라는 점인데요. 최소한 스토리에서만이라도 이 부분을 살려주길 바래봅니다. 가디언 테일즈와 슬레이어즈 넥스트 콜라보 이벤트는 전반기와 후반기로 각각 나눠 진행되며 두 편의 단편집과 함께 리나와 제로스 픽업이 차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가오리는 이벤트 보상만으로도 오성 진화 무기 풀초월이 가능하고 이에 맞춰 스페셜 출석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 놓치지 말고 모든 보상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